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니지w 시즌 사 앰버서더 주니어 박한수입니다. 자, 오늘 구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CM아지트가 올라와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레인 하딘 파프리온 오렌 안타라스, 네, 오 대 신섭이 월드 리부트가 진행이 되죠. 요거 저번주에 예고가 됐었던 내용인데, 네, 여러가지 내용들이 추가되더라고요. 자, 보시면 견습생 씨엠 버프 동상이 강화된다고 해요. 그래서 백 아데나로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그 효과가 막 물, 피브이 물방 이십에 마방 이십, 데미지 리덕 이십, 엠피, 에이치피 회복 십씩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피브이 근댐 이십, 뭐 원댐 이십, 마댐 이십, 뭐 금명 이십, 원명 이십, 마명 이십, 거기다 경험치 보너스 백오십 퍼센트 요렇게 준다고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아이템 제작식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오 대 신섭이에요. 그래서 전설 제작 비법서로 전설 픽업 변신 상자, 선택 상자, 그 다음에 프론티어 상점이 추가돼서 마일리지에서 요 프론티어 상자로 큐브 같은 거 살 수 있나봐요. 그 다음에 아이템 제작 비용이 감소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신규 정제술이 추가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정제술 시스템 내에 드래곤의 진주가 추가된다고 합니다. 요거는 지금 신섭이랑 상관없는 거죠? 네, 요건 신섭 월드 리부트는 여기까지였고, 그 다음에 요거 신규 정제술부터는 다 모든 월드 다 포함입니다. 그래서 정제술에 드래곤 진주가 추가된다고 하네요. 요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부 전설 장비 옵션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부 전설 장비에 언데드 추뎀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포요이도류랑 네크로맨서 지팡, 어 이거 네크로맨서 지팡이에다가 언데드 추뎀 넣어달라고 메노리가 어저껜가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데스불검이랑, 그죠? 언데드 추뎀 추가되네요. 오. 자, 그 다음에 캐릭터 월드이전 스페셜이 또 나옵니다. 그래서 블랙 패스랑 플래티넘 패스를 이용 중인 분들 대상으로 캐릭터 월드이전 스페셜 상품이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요거는 데포루즈부터 아툰이라는 거 보니까 구섭인 것 같죠? 네, 맞네요. 오 대 신섭이랑 우리 아데나 알폰스는 제외입니다. 아, 그리고 요게 오 대 신섭하고 아데나, 알폰스, 린드비오르, 발라카스 제외한 구섭에서 어레인, 하딘, 안타, 파프, 오렌으로만 이전 신청이 가능한 서비스래요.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내놓는 거는 뭐냐? 똑같이 그 전에 구섭에서 오 대 신섭으로 갈 때 신화등급 장비랑 환상의 오만 지배, 오만의 탑 지배부적 있는 사람 못 갈 수 있는 거 똑같고요. 요거 지금 가는 거 뭐냐면 지금 구섭에서 게임하시는 분들, 어, 여기 지금 오 대 신섭 와서 이 효과 받으면서 레벨업 빨리 하고, 어, 요런 것들 효과 볼, 받고 싶은 사람은 넘어오세요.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. 그죠? 그래서 팔십팔 레벨 이하 캐릭만 이용 가능하대요. 오십오 렙 이상부터 팔십팔 렙 이하만 가능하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신규 변신 스킨이 추가된다고 하네요. 채점관 알리사, 알리사 스킨이 나오네요. 자, 그 다음에 신규 아이템이 추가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신규 아이템 축복이 깃든 연금 결정체 요게 추가된다고 하면서 축복받은 아이템 컬렉션의 대체 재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덴보스 토벌령인데요. 이벤트 기간 동안 일부 아레나 던전 보스 처치 시 특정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해당 아이템을 통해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추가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에이션트 가디언, 오시리스, 제브레키, 안타라스, 에이션트 자이언트를 잡으면 요 봉인된 지배자의 심장과 요게 이제 나온다고 하고, 요거 옛날에 했던 거네요. 그죠? 요 지배자의 심장으로 전비 만드는 거 요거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요거 또 진행하라고 하네요. 자, 요렇게 또 요 이벤트 진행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벤트 기간 동안 토벌 상점에서 데일리 입장권 상자 할인해서 판매한다고 하네요. 자, 이벤트 던전에서 으스스 코인을 획득할 수 있으며 그 으스스 코인으로 요런 것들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인장 퀘스트 완료 보상 double up. 자, 요거 스펠 코인 두 배니까 인장퀘 열심히 해야겠네요, 이번 주간에. 그 다음에 출첵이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용사의 비법서는 근댐근명, 근해피무시, 힘일, 덱스일, 인트일 뭐 이런 것들이네요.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신규 상품인데요. 패스, 패스 상점에서 채점관 알리사, 요거 패스 구매하신 분들만 구매할 수 있나봐요. 그죠? 그 다음에 캐릭터 월드이전 나온다고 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오 대 신섭에서만 구매 가능할 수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건 구섭에서 판매하는 것들이고, 자, 데일리 스펠 코인 상자는 계속 파네요. 그 다음에 이번 주, 아, 이건 다이아 보급 상자고, 행운 상자도 계속 팔고, 고블린의 열쇠 상자 다시 파네요. 그 다음에 용사의 축복 출석 체크 판매하고요. 데일리 강화 출석 체크도 판매하네요. 요거 데일리 강화랑 용사의 축복은 어지간하면 무조건 사는 게 좋습니다. 모리테아의 출석 주화도 또 판매하고, 와, 잠깐만, 모리테아의 출석, 출석 주화 판매하는데 이거 축복받은 혈맹 휘장 강화 주문서를 매일 줘? 이건 또 안 살 수가 없네 이거. 자, 요렇게 해서 일단 이번 주 구월 삼 주차 업데이트 뉴스 살펴봤고요. 일단 지금 오 대 신섭 월드 리부트 진행하는 거, 요게 좀 구섭 기준으로는 조금 핫 이슈일 것 같고, 그 다음 이제 일부 전설 장비에서 언데드 추뎀 추가되는 거 요 정도, 그 다음에 신규 아이템 요거 축복이 깃든 연금 결정체 요것도 컬렉용 아이템 나오는 거, 뭐 요 정도가 이번 주 이슈가 아닌가 싶네요. 다른 거는 뭐 딱히 네, 뭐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구월 삼 주차 CM아지트 업데이트 뉴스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